하나씩 말씀이 뭐야? <laughs> 다시 할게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 8개 국가가 어딘지 아나?
네.
<laughs> 모르지?
네. <laughs>
<laughs> 다음부터 더 잘 준비해 오게나. 네, 죄송합니다.
나.
미안합니다, 미안자님. 그래. 김 부장. 올해 하반기 100억짜리 계약을 땄다고? 아유, 잘했네. 그래, 올해 하반기도 잘 부탁하네.
똑똑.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올해 상반기에도 WFK 봉사단 이끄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휴, 그래. 2022년 WFK 봉사단 진행 상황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고해보겠나?
네, 보고 드리겠습니다.
그래, 여기 자리에 앉게나. 네. 아유, 그래, 우리 미연자님. 2022년 우리 진행 상황 어떻게 되는지 참 궁금한데 한번 하나씩 말해보게나.
먼저 콤스타 부서 보고 드리겠습니다.
그래.
콤스타 하반기 파견 소식이 있는데요. 먼저 올해 8월 10일부터 우즈베키스탄의 부하라, 타슈켄트, 페르가나로 WFK 한의학 봉사단원들의 파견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부하라 의학센터에 9명, 타슈켄트 국립병원에 19명, 페르가나 의과대학에 1명이 의료봉사를 펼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 우즈벡만 가는 건가?
네, 상반기에는 우즈벡만 가고, 근데 또 동절기 파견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 드디어 떠나는구만. 그래서 동절기에도 또 파견이 있는 건가?
네, 동절기에는 12월 말에 내년 1월 초에 몽골과 캄보디아 파견 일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때도 의료봉사와 한의학 봉사를 병행할 예정입니다.
아, 그래. 좋네, 좋네. 아주 기대가 되는데, 그러면은 다음은 이제 대학사회봉사협의회? 여기랑 파스 소식 한번 얘기해 보겠나?
네, 회장님. 청년봉사단에 저희 대사협과 파스 두 개 기관이 있는데요. 이 기관들은 청년봉사단으로 하계방학과 동계방학 두 시즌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계방학에서는 온라인 봉사활동을 진행할 예정이고, 동계에서는 직접 현장 파견을 보낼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허.
먼저 대사협에서는 2022년 WFK 청년봉사단 상반기 온라인 봉사활동으로 280명이 예정되어 있고, 네, 하반기에는 현장 파견으로 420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오, 280. 어휴, 많이 가는구만.
그래서 올해는 원격과 현장을 혼합해서 총 700명의 단원 활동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 좋아, 좋아. 그러면은 이제 좀 하반기 사업 추진 일정을 좀 알려주겠어?
네, 하반기에는 현장 파견을 재개 준비해서 10월에서 11월에 모집을 시작하는 방향으로 계획하고 있고요. 단원 교육을 먼저 실시하고 내년 1월에서 2월에 현지에 가서 활동하는 일정으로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유, 좋습니다. 아유, 미연저님이 아주 잘 보고를 하고 있구만. 그래서 대사협에서도 계획을 참 잘 세운 것 같은데 내가 참 칭찬한다고, 특별히 칭찬한다고 전해주쇼.
네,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번에는 그러면은 파스 하반기 사업 계획도 좀 알려주겠나?
네, 파스 하반기 사업 계획은 올해 9월부터 내년 2월까지로 예정이 되어 있고, 여기도 파견을 혼합 방식으로 원격 봉사랑 파견을 둘 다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총 8팀이 진행할 예정이고, 파견 기간은 올해 동계 방학 기간에 약 3주간 일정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총 8개 국가에서 교육봉사, 문화교류, SDS 프로그램 세미나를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8개 국가가 어딘지 아나?
네.
모르지?
네. <laughs>
<laughs> 다음부터 더 잘 준비해 오게나. 네. 뭐 파스도 근데 뭐 내가 크게 신경 쓸 사항은 없는 것 같고 뭐 깔끔하게, 네, 깔끔하게 진행시키면 되겠네.
네, 다들 잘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태권도 <laughs> 봉사단 소식인데요. 궁금하신가요?
그래, 얘기해 보겠나.
네.
태권도 좀 하나?
아니요?
아, <laughs> 그래, 한번 들어나 보자고. 응.
네, 저희 WFK 태권도 봉사단 파견도 예정되어 있는데요. 우선 지난 6월까지 봉사단 모집 선발은 마쳤고 8월부터 11월까지 6개국으로 파견을 간다고 합니다.
아, 그래. 파견 예정 인원이 어떻게 되는 거지?
국가별로 5명 내외로 준비하고 있어서 약 30여 명 정도 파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 그래, 그래. 그래, 이것도 진행시키면 되겠고, 그러면은 이 장기 봉사단은 좀 계획이 어떻게 되는지 들어볼 수 있을까?
네, 안 그래도 보고 드리려던 참이었습니다. 저희 장기봉사단은 총 3개가 있는데요. 나이파 자문단, 코이카 자문단, 과학기술지원단입니다.
그치,
일반 봉사단이 연령 제한이 60세로 제한되어 있는데요.
그치, 그치.
저희 장기봉사단 같은 경우에 자문단은 일반 봉사단과 동일하게 60세 연령 제한이 있어서 현장 파견 재개가 지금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음, 음, 그렇구나.
하반기 의료자문의 결과에 따라서 현장 파견 재개 여부는 결정될 예정입니다. 현재 코이카 자문단은 8월부터 원격 봉사활동을 시작하려고 준비하고 있고, 나이파 자문단은 32명, 그리고 과학기술지원단은 3분이 현재 원격 봉사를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음. 좋아, 좋아. 그렇게 하면 되겠네. 그럼 이제 뭐가 남았지? 교원 해외 파견 사업? 요건가? 요거 한번 또 얘기해 보게나.
네. 저희 2021년에 교원해외 파견에서는 이미 파견을 갈 인원을 선발해 두었는데요.
음, 음,
이 하반기에 선발됐던 16명이 올해 2월부터 순차적으로 파견되어서 총 4개 국가에서 지금 현재 활동 중입니다.
음, 그래, 좋은데? 그러면은 이제 올해 신규 선발 계획도 있는 건가?
네, 올해 하반기에 총 10개국에 신규로 48명을 선발하여 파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오, 오, 그래, 그래.
올해 WFK 교원 해외 파견 사업은 대면 파견 규모를 확대할 예정이고 타 사업 연계 교류 협력국 전형을 신설한다고 합니다.
음.
그리고 수요 대상에 예체능 분야를 신규 반영하여 파견 분야를 다양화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 이 타사업 연계 교류는 뭔가?
타 사업 연계 교류요?
아세요?
오, 좋은 질문이신데요.
뭐, <laughs> 모르지?
<laughs> 한번 여쭤볼까요?
아, 예, 그래. 다음에 또 이제 다음 보고 때 알아가지고 오게나.
<laughs> 네. 네.
응, 아이, 좋아, 좋아. 그래, 우선 고생했네, 우리 미연자님. 이제 모쪼록 올해 상반기에도 아주 우리가 바쁘게 굴러간 것 같은데, 본격적으로 파견을 나가서 봉사를 이제 시작할 우리 소중한 봉사단원들에게 적극적인 지원을 멈추지 않을 거라고 믿네.
네.
그러면 원하는 거 있으면 딱 이렇게 진행시키면 되고, 알겠지?
예산이 있으신가요?
예산 내가 마련해 보겠네.
<laughs> 알겠습니다.
걱정 말고 진행시키도록 해.
네, 알겠습니다.
그래, 수고했어, 미연자님.
네, 자, 저의 명품 회장님 연기 어땠나요? <laughs> 잘하지 않았나요, 저?
아, 정말 어디 가서 한 자리 차지하면 <laughs> 정말 가관이겠다 생각 들었습니다. <laughs> 하지만 오늘 함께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유, 미안합니다, 미안자님. 네, 그러면 오늘 좀 사과드리고요. 네, 요즘 이제 습도도 높고 여러모로 짜증이 많이 나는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럴 때일수록 서로 웃는 얼굴로 배려하고 서로 칭찬한다면 조금 더 시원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저희는 웃는 얼굴로 다음 봉구 라이브 때 만나기로 해요. 봉사 구단의 토크쇼 봉구 라이브. 봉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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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구.
봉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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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구.
와, 안녕. 안녕하세요. 봉구 라이브 인턴 기자 주영입니다. 네, 앵커님. 우선 좋은 질문, 지적 감사드립니다. 앵커님, 그럼 질문 하나 더 드려도 되겠습니까?
아니요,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뭐였지? 내가 뭐지?